오늘은 제가 대지분에 심은 음, 백금하고 신품종하고 신품종인데요. 제가 세 개 나란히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요 아이들 보이죠? 요 돼지분. 귀엽지 않아요, 돼지? 까만 거, 얘 블랙 색상 얘는 없나? 제가 가까이서 봐서 쟨 좀 화가 난 것 같아요, 블랙. 얘도 있잖아요, 여기. 얘는 안 웃어요. 삐졌나봐요. 얘도. 요게요, 그램님, 그램님 금이라고 해요. 신품종으로 나왔고요. 한엽인데, 아, 아직은 아기입니다. 막 출시, 출시된 아이고요. 요거 두 개, 다른 분에 각각 심으니까 안 이쁘더라고요. 그래갖고 제가 돼지분으로 같이 이렇게 심어주었는데요. 백금이에요, 백금. 왜 아이들은 커갈수록 금이 더 진하게 나오잖아요. 이 아이들을 작게 키우고 싶으면 작게 키우고, 저는 크게 키우는 걸 선호해요. 항상. 저도 크게 키우고 있고. 근데 이 아이들이요, 조금만 있으면요, 이제 봄에 약간 손톱, 손톱 끝이 음, 핑크핑크 하면서요. 지금 이 아이도 여기 뒤에 물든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변해요. 변하면서 애가 커가면서 백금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아이. 효자 효녀가 될 아이. 저는 한엽, 한엽을 좋아해요. 어, 얘네들 나비, 안 누구지? 걔네 좀 닮은 것 같은데. 파, 아이 모르겠다. 이 아이는요, 제가 아기 때 데리고 와서 키웠는데, 속리엄. 예쁘지요? 이 보면, 분갈이를 안 해줘갖고, 하엽이, 아니 물을 안 줬고 하엽이. 제가 이렇게까지 게으르답니다. 저 뒤에는 하엽이 더 심해요. 그래갖고 제가 지금 저면 관수를 해주고 좀 말렸어요. 여기 어, 층수가 좀 올라갔네요. 그리고 여기 가운데 그리고 올라온 거예요, 새로.
저는 속리염도 대품짜리도 있고 요게 제일 애기예요. 애기. 요 아이 처음 키워보는데요. 이쁠 것 같아요. 어, 앙코로 좀 비슷하게 닮았다. 맞아. 디자인이 앙코로 닮았죠. 디자인이. 통통하고 얘가 아까도 봤지만 여기 이렇게 이런 색이 들어오면서 저 밑에 맨 밑에 있는 아이 보이세요? 요 아이 손톱이 두 개야. 귀엽죠? 진짜 돈 없으니까 금만 사요. 금만. 다육이 금. 똑같은데 요 아이가 조금 더 크고 요 아이는 금이 더 확연히 보이고 요 아이는 클리앙 통통해요. 애들이 입장들이 다 한엽이에요. 얘도 한엽이고 얘도 한엽, 얘도 한엽. 돼지, 삐진 돼지, 함께 웃는 돼지. 다음에 또 봐요.